지켜보죠. 강적이군요.
패기를 보여줘.
제가 있으니 원하는 대로 하세요.
완벽한
갚아주마. 청산해야겠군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내가 돕게 해줘.
봐줄 필요 기술을 잃었도다.
백화만개.
좋았어.
배웅해줄게.
날 좀 재밌게 해줄래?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내가 돕게 해줘.
배웅해주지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죽음 왕자의 재림!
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
내가 돕게 해줘.
봐줄 필요 없어. 이 절경을 가질 수는 즐길 수는 있지.
천명을 받아라. 갚아주마.
귀환의 파멸!
청산해야겠군.
좋아, 잘 왔어.
조급해하지 마. 이런 느낌이 어때?
죽음 왕자의 재림!
잘 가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내가 돕게 해줘.
배웅해주지. 죽음이 다가온다.
백화만개.
부질없어. 귀환의 파멸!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죽음 왕자의 재림!
준비됐어?
상대를 잘못 골랐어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봐줄 필요 없어. 이 절경을 가질 수는 즐길 수는 있지.